재장전 중.
Let's do this.
네, 출동.
척척하게 만들어.
Yeah, boy.
He fucked up.
Ah shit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h shit. Ah shit. Ah shit. Ah shit. Ah shit.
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.
It's ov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Not good.
일어서라. 일어서. 어서 일어서.
말했다고.
정찰병이 당했어. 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 시야를 훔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.
기본은 해야지. 훌꺽 잘해봄.
기본은 해야지, 애들아.
너 시발.
What the fuck?
조심해라. 괴물 간다.